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자동차가 직선 경로를 초기 속력, 즉 팔십 킬로미터 per hour로 진입하고 a-s 선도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라고 합니다. 자, 우선 속력 갖다 구하라고 걸린 시간 갖다 구하라고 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우선은 a-s 선도 봐라. a-s 선도. 이 a-s 선도에서 가장 중요한 녀석은 바로 이겁니다. 즉 chain rule에 의해서 A다라고 하는 녀석은 V 곱하기 dv 디에스다라고 하는데요. 즉 에이디에스다라고 하는 녀석은 브이디브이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 친구는 바로 integral 에스원부터 에스투까지, 그럼 integral 브이원부터 브이투까지 이렇게 적분을 때려버릴 수가 있다 이건데요. 자, 지금부터 얘 의미를 봐라. 얘 의미. 얘 의미. 얘는 a-s 선도에서 면적이다, 면적. 자, 그 다음에는 하나 더. 단위는 다른 말로 A 곱하기 디에스잖아. 그럼 미터 per sec 제곱 곱하기 미터이기 때문에 다른 말로 미터 per sec의 전체 제곱이 된다, 이 뜻이 되겠지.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S꼴 영 점 삼 킬로미터 지점까지 갈 때 한번 봐라. 자, 첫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자, S 영 킬로미터에서 영 점 삼 킬로미터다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잘 봐라. 지금 선도 보자면 이게 다 미터 per sec고 얘가 킬로미터지. 그럼 무조건 단위를 바꿔줘야 돼. 뭘로? 미터로. 영 점 삼 킬로미터니까 얘는 삼백 미터가 돼야 되겠고요. 영 점 사 킬로미터니까 얘는 사백 미터가 돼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꿔놓고 시작한 거야. 알겠지? 자, 그럼 S가 영 킬로미터에서 영 점 삼 킬로미터니까 에이디에스는 브이디비를 한번 써볼까요? 자, integral. 자, 에스원은 다른 말로 무려 영이다, 영. 영 미터. 그럼 영 점 삼 킬로미터니까 삼백 미터가 돼야 되겠지. 그럼 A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뭐야? 영 점 팔이야, 영 점 팔. 그렇기 때문에 바로 그냥 에이디에스라고 잡자. 에이디에스. 귀찮으니까. 해놓고, 그럼 integral. 자, 초기 속도 팔십 킬로미터 per hour잖아. 팔십 킬로미터 per hour. 자, 팔십 킬로미터 per hour도 역시 단위 환산을 해줘야 돼요. 어떻게 바꿔주냐? 바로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지. 자, 봐라. V의 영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팔십 킬로미터 per hour다라고 하는 건데, 일 아워는 바로 얼마죠? 삼천육백 세크가 될 것이고, 팔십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팔십 곱하기 십의 삼승의 미터가 돼야 된다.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걸 갖다 분수로 환산해버리면 아마도 구분의 이백의 미터 per sec가 돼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구분의 이백 미터 per sec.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바로 여기다가 구분의 이백 미터 per sec를 넣고 그 다음에는 V 영 점 삼 킬로미터 지점, 즉 V의 영 점 삼 킬로미터 지점 하나 넣고 V, dV 얘를 적분해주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럼 봐라. 이 친구 뭐야? 얘 뭐야? 이 면적이지, 면적. 이 면적이지. 이걸 일 번이라고 하자. 이거 일 번. 그럼 이 면적을 이 번이라고 하자. 그럼 일 번 면적 갖다 구하면 될 거, 되거냐? 일 번 면적. 자, 일 번 면적은 바로 얼마일까요? 하시면은 삼백 미터 곱하기 영 점 팔 아냐? 미터 per sec 제곱. 그럼 얼마게요? 하시면은 분명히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백사십 미터 per sec의 제곱이 된다 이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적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 한번 적분해봐. 자, 우선은 이백사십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이분의 일 V 영 점 삼 킬로미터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구분의 이백의 전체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된다 이겁니다. 자, 이걸 풀어주면 V 영 점 삼 킬로미터가 나와. 그래서 어떻게 되냐고? 요렇게 풀면 되겠지. 그냥 풀어. 어떻게? 바로 요렇게 V 영 점 삼 킬로미터다라고 하는 녀석은 분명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루트 해주고 이 곱하기 이백사십 플러스 이분의 일 곱하기 구분의 이백의 제곱 이렇게 아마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 친구를 갖다 풀어주시면 된다 이거예요. 자, 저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그러면은 이 친구를 풀게 된다라면은 아마 삼십일 점 얼마고? 이공육 미터 per sec가 아마 나오게 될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킬로미터 per hour로 반환해야 되겠네. 킬로미터 per hour. 그러면은 킬로미터, 미터 per sec를 킬로미터 per hour로 한번 반환해 볼까요? 자, 우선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삼십일 점 이공육 미터 일 세크잖아. 그러면은 보시면은 미터를 킬로미터 per hour로 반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해야 될까? 바로 일 미터가 바로 얼마죠?
천 미터. 아, 그 일 킬로미터가 천 미터잖아. 그럼 일 킬로미터 이렇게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는 바로, 바로 그 일 아워는 바로 얼마죠? 삼천육백 세크지. 이렇게 두 개의 인자를 곱해주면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아마도 백십이 점 삼사 킬로미터 per hour로 하나 나오게 된다 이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지? 이게 S꼴 영 점 삼 킬로미터 지점에서의 속도가 되는 겁니다. 속도, 속력. 자, 그럼 S꼴 영 점 사 킬로미터 지점 한번 봐라. 자, 얘는 한번 보자. 자, S다라고 하는 녀석은 영 킬로미터에서 이제는 영 점 사 킬로미터 지점까지를 갖다 보면 되겠지. 그러면은 이 친구는 다른 말로 integral 영부터 그 다음에는 사백 미터까지 에이디에스를 갖다 말하는데요. 자, 이 친구도 봐라. 또 영, 거리가 영일 때 속도니까 바로 구분의 이백 미터 per sec일 때 V, 그럼 사백 미터일 때의 속도 영 점 사 킬로미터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고요. 브이디브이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친구 그럼 어떻게 갖다 구하는데요? 어, 이거 일 번씩 이 번씩 갖다가 두 개 다 구해야 되는 건가 라고 하시는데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 얘는 다른 말로 뭐냐면은 일 번 면적 플러스 이 번 면적이야. 그럼 이 번 면적만 갖다 구하면 돼. 이 번 면적만. 이 번 면적을 한번 구해볼까요? 자, 이 번 면적. 자, 이 번 면적은 바로 이 사다리꼴의 넓이이기 때문에 바로 어떻게 갖다 구하면 되겠어? 영 점 팔, 영 점 사 평균 내봐. 영 점 육이지. 영 점 팔과 영 점 사의 평균 내봐. 영 점 육이잖아. 거기다가 이 변 얼마야? 이 변 백 미터지. 그럼 얼마야? 육십 미터 per sec 제곱. 그럼 얼마야? 일 번이랑 이 번 더해봐봐. 일 번 얼마야? 이백사십이잖아. 이백사십. 이 번 얼마야? 육십이지. 그 다음에는 이 녀석 한번 적분해봐봐. 이분의 일 V의 영 점 사 킬로미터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구분의 이백의 제곱 이렇게 나오면 될 거 아니여. 그치? 이래 풀면 된다고. 뭐가 어렵냐? 쉽지? 참 쉽죠잉? 자, 그러면은 이 방정식을 갖다 풀게 된다란 V 영 점 사 킬로미터다라고 하는 녀석은 V 영 점 사 킬로미터다라고 하는 녀석은 얼마 될까요? 얼마 되냐면은 이거 여러분들 한번 풀어봐봐. 즉 루트 이 곱하기 삼백 플러스 이분의 일 곱하기 구분의 이백의 제곱이 된다라고 풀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하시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된다 이겁니다. 즉 삼십삼 점 공칠삼이 나와. 거기다가 또 단위 환산을 위해서 즉 어떻게 되냐, 바로 일 킬로미터를 갖다 천 미터로 나눠버리고 그 다음에는 일 아워를 갖 일 아워분의 삼천육백 세크를 갖다 곱해버리면 되겠지. 그러면은 모든 준비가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백십구 점 아마 공육삼 킬로미터 per hour 정도가 아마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풀면 돼. 즉 V 영 점 삼 킬로미터 지점에서의 그 속력은 백십이 점 삼사 킬로미터 per hour. 그 다음에 영 점 사 킬로미터 per 지점에서의 속력은 백십구 점 공육삼 킬로미터 per hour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번 S가 영 킬로미터에서 영 점 삼 킬로미터 지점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 즉 이때 가속도가 영 점 팔로 일정하다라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즉 여러분들도 잘 들어. 아까 이 번, 자, 영 킬로미터에서 영 점 삼 킬로미터 지점까지는 무조건 A가 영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이라는, 다른 말로 어, 일정한 등가속도 운동, 즉 가속도가 일정한 운동을 하고 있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는 V의 영 미터다라고 하는 녀석은 영 미터, 즉 초기 속력 브이 영 미터나 V 영 세크나 무조건 얘가 바로 얼마라고 했죠? 즉 팔십 킬로미터 per hour잖아. 구분의 이백 미터 per sec지. 이해됐어? 그러면 봐라. 그때 걸린 시간 갖다 구하라고 하는 거 아니야? 즉 여기서 영 킬로미터에서 영 점 삼 킬로미터 지점까지 가는 걸린 시간 대체 얼마 갖다 구하라고 하는 건데? 라고 풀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V 영 점 삼 킬로미터 지점일 때의 속도 백십이 점 삼사 킬로미터 per hour, 즉 다시 말해서 삼십일 점 이공육 미터 per sec, 얘가 바로 키포인트다라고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최종 속도가 바로 V T가 삼십일 점 이공육 미터 per sec가 되게 하는 T를 갖다 구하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은 얘를 공식을 갖다가 뭐 풀어도 되는데 외우지 말자. 공식을 외우지 말자. A는 디브이 디티가 돼야 되지. 속도의 시간 변화율. 그러면 디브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A 디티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 친구를 갖다 한번 적분해. 즉 integral integral이 되겠습니다. 자, 초기 속도가 바로 구분의 이백이지. 구분의 이백 미터 per sec. 그럼 나중 속도가 최종 속도가 삼십일 점 이공육 미터 per sec가 돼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 되겠어? 즉 에이디티니까 t는 바로 영 초부터 large T초까지 적분하면 될 거 아니야. 이거 풀면 돼. 그러면은 백 퍼센트 이렇게 나와. 삼십일 점 이공육 미터 per sec 빼기 구분의 이백 미터 per sec다라고 하는 녀석은 A가 바로 영 점 팔이다라고 일정하게 나오기 때문에 영 점 팔 large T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T라고 하는 녀석은 다른 말로 영 점 팔 분의 삼십일 점 이공육 빼기 구분의 이백이 돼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어떻게 될까요 하시는데 어, 십일 점 이이구칠 sec가 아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풀 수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뭔 말인지 알겠지? 즉 여러분들 a-s 선도 상당히 거슬려. 그러니까 좀 많이 연습을 해두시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